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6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이와키 vs 센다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상당히 공격적으로 전방에 힘을 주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다. 특히 홈에서의 공격 횟수는 리그 1위 주도하는 특성을 가진 전력이라 고할 수 있을 듯하다. 다만 골 감각에서의 기복이 상당한 편. 사실 리그에서도 기대 득점 수준은 8위 정도라서 이와키가 압도적인 득점력으로 찍어 누르는 시미즈 같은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도 사실이긴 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센다이도 상당히 신중한 스타일이다. 홈원정에서도 모두 무리하게 공격을 가는 것을 지향하는 편. 다만 중앙에서의 점유를 가져오는 것에는 제법 능하고 이를 바탕으로 안정세를 가져가면서 플레이하는 수비력에 대해서는 제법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다. 이와키의 전방압박에 빌드업이 잘 통할 가능성이 적어 보이는 것은 사실이라서 일단 센다이도 수비에 집중하는 것이 낫기는 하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일단 이와키가 주도하면서 공세를 펼칠 것으로 보는데 골 기록에서 이와키가 압도적인 스타일은 아니다. 센다이도 점유를 가져가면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데는 능한 편이고 수비력도 제법 나쁘지 않은 전력이라는 점도 포인트가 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도쿄베르디 vs 삿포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일단 삿포로를 상대로도 버티고 역습을 이어가는 식으로 운영하게 될 것. 일단 상당히 밀어붙이는 팀에게 약한 면모를 수비에서 보여주기도 하나 삿포로는 올 시즌 상대의 수비를 돌파하는 것을 상당히 어려워하는 전력이라는 점을 감안할 수 있을 것. 본인들도 공격을 나아갈 때 압박을 잘 뚫지 못한다는 점이 변수겠지만 일단 삿포로는 늘 수비 상황에서는 수적인 열세를 생각해야 하는 팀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삿포로의 시스템이 상당히 불안정한 것이 흠. 그나마 지난 시즌처럼 극단적인 공세가 골로 이어진다면 몰라도 올 시즌 짧은 패스의 찬스메이킹이 상당히 좋지 못하다. 미드필더 핵심 아사노-아오키가 모두 없다는 점도 삿포로에게는 짐이 될 석. 늘 수비적인 수적 열세를 감수하고 돌격하는 편이라서 삿포로의 올 시즌 공격력 감소가 끼치는 악영향이 매우 크다. 도쿄베르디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일단 압박을 얼마나 잘 감당하느냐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나 그래도 삿포로의 공세도 올 시즌에는 찬스메이킹에서 부족한 모습이고 수비에서는 늘 수적인 열세를 감수하는 편. 도쿄베르디가 한 골 싸움에서는 어느 정도 할만한 상황으로 보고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군마 vs 야마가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하위 전력이지만 오히려 군마가 점유를 가져가는 경기도 제법 있는 편이다. 문제는 이 점유율을 슈팅으로 이어가는 능력 자체가 부족하다는 것. 올해도 도치기와 군마는 슈팅 개수에서 하위 1-2위를 차지하고 있는 편이다. 문제는 높은 라인을 동반하는 상황에서 공격이 통하지를 않으니 수비적인 우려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점. 평균 기대 실점이 1, 72골에 달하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야마가타의 수비력은 어느 정도 좋다. 지난 경기에서도 구마모토에게 주도권을 주었지만 끝내 무실점으로 막아낸 모습. 군마를 상대로도 비슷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본다. 다만 야마가타도 상당히 블록 격파에 고전하는 편인데 팀의 플레이보다는 공격에서 해조 축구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잦은 편이다. 이게 안 되면 상대 블록 바깥에서 공이 도는 경우가 많은 편. 야마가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군마의 플레이가 상당히 주도적인데 이를 슈팅이나 골로 연결하는 능력치가 모자란 편이다. 결국 수비적인 리스크만 커지는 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그나마 야마가타도 팀플레이보다는 개인 기량이나 블록 격파에 대한 낮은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야마구치 vs 시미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야마구치가 나름대로 상승세이기는 하다. 하지만 시미즈를 상대로는 매우 약했던 편. 특히 상대가 강도를 높여서 압박하는 상황에서 난조가 심한 것이 원인이다. 시미즈는 공세적인 플레이를 위해 서 전방에 힘을 꽉 주는 경우가 잦은 편이기도 하고 이 때문에 야마구치의 공격이 잘 통하는 모습은 아니었던 편. 시미즈를 상대로 4경기를 치렀는데 골을 기록한 매치는 하나뿐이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시미즈의 현재 페이스는 매우 좋다. 특히 요코하마 FC 정도의 전력과 압박 수비가 아니면 시미즈의 미드필더 활용과 공격적인 플레이가 통하지 않는 경우는 적었던 편. 특히 야마구치의 최근 수비가 괜찮다고는 해도 여전히 GK의 개인 기량과 세이브에 의존하는 경우가 제법 있다. 시미즈의 공세와 화력을 믿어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시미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시미즈의 승리를 기대해보고 있다. 야마구치가 어느 정도 수비적으로 안정세가 있는데 GK의 기량에 맡기는 경우가 잦은 것이 사실. 시미즈가 강한 전방 지향적 움직임을 표출하는 편인데 야마구치가 이것 때문에 득점력을 시미즈 상대로 기록하는 것에도 한계가 명확했던 편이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가고시마 vs 아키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가고시마의 문제는 제법 심각한 편.
특히 최근 4경기에서 1득점에 그치고 있고 그나마도 코너킥으로 득점한 것이라는 점에서 득점력에서의 상당한 난조가 눈에 띈다. 수비력이 버텨주면 1점이라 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고 쳐도 가고시마가 상당히 밀어붙이는 능력이 좋은 팀을 상대로는 다실점 양상도 잦다. 특히 상대의 기회가 실점으로 이어지는 확률은 리그 1위다. 사양 어웨이 분석 아키타도 일단 에너지 레벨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은 있다. 특히 교체로 팀의 페이스를 유지하고 원정에서도 밀어붙이면서 공격적인 찬스를 잘 만들어내는 편. 다만 지난 경기 결정적인 찬스가 두 번 골대에 맞아버리는 등 결정력이라는 면모에서 높은 점수를 주기는 어렵다. 일단 가고시마의 수비를 감안해도 두 골 이상의 페이스를 확신하기는 어렵다. 아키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아키타도 결정력에 대한 우려는 있다. 하지만 에너지 레벨에서의 꾸준한 유지는 높게 평가를 해줄 수 있는 부분. 가고시마가 상대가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는 상황에서는 약점을 드러내는 점과 득점력에서의 난초가 심각한 편이기도 하다. 아키타가 할만한 매치가 될 수는 있겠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가와사키 vs 나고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자신들이 경기를 주도하면서 끌고 가는 능력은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문제는 상대의 역습을 돌파하는 능력이 상당히 모자라 보인다는 점. 최근 후쿠오카나 간바, 가시와 등 잠그고 역습하는 팀들에게는 부진한 흐름을 선보이고 있다. 나고야를 상대로도 예외는 아닌데 전체 성적은 가와사키가 앞서고 있지만 현재 3번의 매치에서는 가와사키가 1무 2패로 오히려 흐름이 좋지 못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나고야가 일단은 잠그는 팀에 가까운 것은 사실. 다만 공격을 포기한 전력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이다. 특히 전방에 힘을 주고 공격적인 플레이를 지향하면서 나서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주커나 나가이의 효율이 상당히 괜찮은 편. 앞서 언급한 대로 나고야가 최근에는 가와사키를 상대로 페이스가 좋다는 점도 나고야에게는 자신감이 될 것으로 보인다. 나고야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나고야가 상당히 할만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다. 결국 선수비 마이너스 후역습 성향의 가와사키가 상당히 고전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하는 편이 좋을 듯. 나고야도 이에 맞게 최근 가와사키와의 전적에서도 서서히 따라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전방에 힘을 주는 상황에는 나고야 도 꽤 효율이 좋기도 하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도치기 vs 구마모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극단적인 수비를 선호하는 팀. 사실상 300을 가동하면서 측면을 긁거나 미나미노의 개인 기량에 맡기는 양상이 전부다. 결국 슈팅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난관인 유형. 다만 수비에서도 장점이 크다고 보기는 어렵다.
특히 302 상대의 크로스나 세트피스에서의 경합 능력이 매우 떨어지는 양상을 보여주는 편. 구마모토를 상대로도 제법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다. 사양 어웨이 분석 점유를 기반으로 꽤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는 편이다. 다만 전방으로의 볼 공급이나 박스 타격 능력에서는 높은 평가를 해주기는 어려운 유형. 다만 공격이 통하지 않으면서 생기는 수비 불안을 도치기 전에서는 잠시 내려놓아도 좋을 듯. 구마모토가 최근 2승 2무로 도치기 상대로 좋고 마지막으로 멀티 실점을 허용한 것은 2015년이다. 구마모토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일단 구마모토의 플레이가 상당히 주도적인데 도치기가 이를 막아낼 만큼의 수비적인 단단함이 있다고 보지는 않고 있다. 구마모토의 수비도 약점이 있지만 멀티 실점을 도치기에게 허용하는 것은 잘 막고 있기도 하다. 한 골 싸움에서도 구마모토가 유리할 것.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